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김민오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사도행전 17장 16에서 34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사도행전 17장 22에서 27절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예전에 바다 동물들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보다가 흥미로운 사실을 듣게 된 적이 있습니다. 해양 생물을 연구하던 학자들이 고래와 돌고래들의 생태를 연구하다가 고래와 돌고래들이 서로 종이 달라도 같은 지역에 살면 같은 언어를 사용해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반대로 같은 종의 고래라고 해도 서로 사는 지역이 다르면 언어가 달라서 의사소통을 쉽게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고래들이 고래의 노래로 알려진 자신들만의 언어로 서로 대화할 줄 안다는 것은 예전부터 사람들에게 잘 알려졌던 것이지만 지역에 따라 사용하는 언어가 다르고 심지어 종이 달라도 같은 지역에 살면 같은 언어를 사용한다는 것이 참 재미있었는데요. 저를 깜짝 놀라게 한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고래들끼리도 소통이 가능한 일종의 만국 공용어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고래들의 만국 공용어는 바로 경고음이었습니다. 다른 고래들을 사냥해 먹고 사는 범고래들이 나타나면 이를 감지한 고래나 돌고래들은 경고음을 내어 주변의 다른 고래들이 범고래를 피할 수 있게 하는데요. 서로 사는 지역이 달라서 언어가 다른 고래들끼리도 이 경고음만큼은 비슷하다고 합니다. 생존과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겠지요. 상대방이 반드시 알아들어야만 하고 반대로 자기 자신도 반드시 알아들을 수 있어야만 하는, 서로 소통이 안 되면 누군가가 목숨을 잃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전하는 복음도 사실 이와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영원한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어떤 소통 방법을 사용하든지 반드시 상대방에게 전달되어야만 하는 것이죠. 모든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점점 죽음을 향해 다가갑니다. 그 어떤 인간도 부유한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지혜로운 사람이나 우둔한 사람이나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이들은 다 죽음 앞에서 평등하게 절망을 맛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은 반드시 모든 이들에게 알려져야만 하는 일입니다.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달라도 그 언어와 문화의 옷으로 갈아입고 어떻게든 전달해야만 합니다. 예수님 후 기독교 2000년 역사는 선교를 통한 복음 전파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성경과 예수님의 가르침은 모든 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할 거룩한 의무이자 특권을 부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 속에 기록된 기독교 선교사들은 복음을 전파하기로 작정한 지역의 문화와 언어를 먼저 습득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야 그 지역 사람들에게 다가가 복음을 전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는 매우 탈종교적입니다. 모더니즘 시대를 거치며 사람들은 2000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님보다 인간의 이성과 과학 문명을 더 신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그 어떤 뛰어난 능력이나 업적도 죽음을 피해 달아나는 법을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모더니즘 이후 포스트 모더니즘이 도래하면서 인간의 이성에 대한 교만한 무한 신뢰는 사라졌지만 절대적인 진리를 추구하던 종교적 열정도 함께 사라지고 혼합주의와 다원주의가 그 자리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럼 우리는 복음 전파를 포기하고 탈종교적인 이 세대가 멸망할 때까지 가만히 기다려야 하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맞는 문화와 언어의 옷을 입고 기독교의 진리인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종교적 열정과 철학적 수준이 높은 아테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그들의 문화적 특성을 사용했습니다. 다신교 사회를 사는 이들에게 거부감 없이 다가가기 위해 그들이 섬기던 알지 못하는 신이 누구인지 알려주겠다고 하였고, 철학적 대화를 좋아하는 아테네 사람들에게 기독교를 변증하기 위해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의 철학자들과 논쟁합니다. 또한 이들에게 가장 잘 어필할 수 있는 이성과 논리를 앞세워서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사람들의 손으로 만들어진 집이나 우상에 깃들 수 없고 그런 것들을 필요로 하지도 않는다고 설득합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스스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존재가, 원자가, 양자가 스스로 생겨나지 않습니다. 그저 원래 있던 것들이 결합이나 상태를 변화시키며 존재할 뿐입니다. 만약 이처럼 온 우주가 스스로 생겨날 수 없는 것들로만 가득하다는 것이 참이라면 세상은 처음부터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스스로 생겨날 수 없는 만물이 존재하는 것은 바로 다른 어떤 것에도 자신의 존재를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면서 다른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존재하게 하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존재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묻는 모세에게 하나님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표현하십니다. 이와 같은 신존재 증명은 이성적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할 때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포스트모던 학자들이 지적하는 바와 같이 지금 이 시대는 다변화되고 다양화되어 한 가지 방식으로만 복음을 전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신학자들은 21세기 한국 사회에서 가장 필요한 복음 전파의 수단은 바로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올바르게 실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떤 이성적인 설득보다도 그들이 직접 경험하는 교회의 모습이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그 영적 권위를 잃고 세상에 지탄을 받게 된 이유, 바로 교회가 교회답지 않았던 것에 있었다면, 반대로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 진정으로 예수님의 몸이라 불릴 만한 사랑의 모습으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준다면 사람들은 교회 공동체 안에 진리가 있음을 인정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는 많은 불신자들이 있습니다. 복음을 듣고 생명을 얻어야 할 소중한 영혼들입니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 등 생각해보면 정말 많은 곳에서 우리는 전도 대상자들을 만납니다. 이들에게 여러분이 어떤 모습으로 다가가야 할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이성으로, 어떤 이들에게는 선행으로, 또 어떤 이들에게는 위로와 중보기도의 약속으로, 또는 그들이 겪는 어려움을 공감해주고 밥을 사주는 것으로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히브리어 이름인 사울 대신 그리스 이름인 바울을 사용하였던 것처럼, 아테네의 시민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 그들의 신앙과 철학을 이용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다면 분명 하나님께서도 전도 대상자에게 알맞은 접근 방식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여러분이 전하는 복음은 한 영혼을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가게 하는 유일한 경고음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 삶에 이렇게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하루에 얼마나 많은 불신자들을 만나는지 생각해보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적절한 방법과 접근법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실천합시다.